자, 오늘 바로 방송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오늘의 주제는 강력 규제 속 불황타파 공인중개사들의 생존 전략. 왠지 약간 뚝딱 냄새가 나죠?
네, 타파, 타파, 타파.
네.
네.
네, 요즘 좀 힘들어하시는 데들이 많습니다.
규제 타파. 네. 아, 네.
네, 자, 인사부터 하고 시작하고 멤버 먼저 하고 우리 오늘 또 초대 손님은 이제 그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성공할까 실패할까 고민할 게 아니라 성공은 확신하는 것만이 성공하기 위한 첫걸음임을 확신하는 부동산의 제갈공을 꿈꾸는 제갈량입니다.
네.
네.
너무 간단하게 말하니까 혀가 꼬이는군요.
네.
네.
여러분, 기회는 새와 같답니다.
<laughs>
날아가기 전에 꽉 잡아야 한답니다. 여러분 곁에 항상 기회는 있습니다. 날아가기 전에 꽉 잡으시기 바랍니다. 실험여사입니다.
유후!
자, 풍요 속에서는 친구들이 나를 알아보고 역경 속에서는 내가 친구들을 알아본다라고 하죠.
네.
그렇죠.
요즘은 강의 때문에 너무 바빠서 친구를 버리고 사는 황금 배짱입니다.
맞아요.
유후!
약간 푸념 같은.
항상 그냥 마음은 곁에 있을 거예요.
그렇죠. 목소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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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초대 손님도 인사 멋지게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안녕하십니까. 방배동의 젊은 공인중개사, 혜성같이 떠오르는 친절한 혜성씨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후! <laughs>
자, 우리 혜성 씨하고 통화를 한번 해보신 분이면 아마 아실 거예요. 이 멘트가
네.
네.
정말 그 친절한 혜성 씨의 그냥 그 친절함을 정말 담았는데 그 목소리가 또 우리 혜성 씨의 형님이죠.
네. 어, 네.
네.
성우
성우 씨죠.
그렇죠.
형님이 또 그
예.
네.
네.
피처링을 직접.
네.
네. 자, 오늘은 듣고 있어도 그리고
너무, 너무 기분 좋아요. 딱 전화하면 친절한 혜성
네.
전화를 안 받아도 화가 안 나.
씨입니다. 네.
네.
<laughs>
너무 바쁜가 봅니다.
<laughs> 아, 네.
자, 막 이러면서 이렇게 또 멘트가 나오니까
네네.
아직도
아, 정말 바쁜 느낌.
예.
기다리셔, 전화를 안
예.
네.
받으시니까 이러면서.
설마 뭐 화장실에 갔나 이런 생각 전혀 못해요. 정말 바쁜
아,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걸로 알고 있는 거죠.
갑자기 부끄러워지는 이유는 뭘까요?
형님이. 네.
전화를 제대로 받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우리 이제 혜성 씨를 오늘 초대한 그 이제 이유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의 뭐 주제도 주제거니와 뭐 워낙 이제 이 동네에서 일을 잘한다고 이제 소문이 나서 여기저기서 이제
네.
네.
혜성 씨 같은 사람을 구해줘라 하고 이제 난리가 난리잖아요.
심지어 그 사장님들께서 혜성 씨의 2분의 1만 되는 사람만 데려와도 너무 좋겠다 라고 하고 이런 사람 어디 없나?
네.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러브콜이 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머리를 하나 뽑아서 이렇게 해야 되는
분신을 해야 됩니다.
아,
상황인데.
네.
손오공이 돼가지고.
<laughs> 자, 오늘 우리 주제가 자, 강력
<laughs>
네.
규제, 정말 규제가 너무너무 강력하고 뭐 심지어는 조합원 지위승계부터 분양권 전매도 안 돼요. 뭐 엊그저께 이제 DSR까지 막혀서 우리 얼마 전 그 매매 계약하신 의뢰인이 대출을 받으러 가셨는데 2시간을 계셨다라고 합니다.
네. 음, 네.
이 DSR 때문에
음,
네.
모든 채무를 다 모아 모아 모아서
네.
네.
모아 모아 모아서 확인을 하시는 우리 또 은행이
그렇죠.
네.
되셨잖아요. 그래서
네.
네.
뭐 2시간을 하시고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전에 알아봤던 금액보다 지금 한도가 줄었는데 뭐 DSR까지 지금 이제 들어가다 보니 너무도 지금 일이 한산한 상황이에요.
음,
그래서
네.
네.
일부 공인중개사 분들은 이제 이러다가 입에
네.
네.
거미줄 치는 거 아니냐.
그렇죠.
더군다나 4월 1일부터 시행한 양도세 중과세 때문에 이제
네.
네.
80분으로 다 파셨기 때문에 더 이상 매물을 잘 안 내놓으세요.
네.
네.
그렇죠.
이러다 보니까 가뜩이나 시장에 매물이 없었는데 거의 매물 실종 상태가 지금 이제 연출이 되고
그렇죠. 네.
심지어 저희한테 그래요.
있죠. 네.
우리 집 인주를 좀 갖다 써라.
네.
인주가
아,
음,
부족하면 이제 인주가 놀고 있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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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근데 어쨌든 이게 좀 웃지 못할 그런 현실이기도 합니다.
음,
네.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근데, 그렇죠. 이럴 때일수록 변해야 되는데,
네.
네.
우리가 변하지 않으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잖아요.
네. 네. 변화만이 살 길이다.
네, 그렇죠. 변하지 못해서, 예, 살아남지 못한 회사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빨리 인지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시대의 흐름을
맞습니다. 코닥
네.
빨리, 그렇죠.
같은
코닥이 그런,
예, 변화의 물결에 빨리 몸을
경우도.
네. 그래서 이건희 회장이 뭐라고 했습니까?
실어야 돼요. 뭐라고 했죠?
마누라만 빼고,
네. 다
네, 다 바꿔라.
다 바꿔라.
바꿔야 된다?
네.
아, 네.
그렇게 예,
네.
갑자기 이제 가수의 노래가 생각나네요. 바꿔, 이렇게.
뭐지?
네. 네.
이거?
다, 모든 걸 다 바꿔.
예, 이병헌의 바꿔.
그렇죠. 네.
아,
자, 이제 뭐,
예.
바꿔.
이렇게, 예, 첫 인사를 시작한 이유가, 자, 그렇다고 힘든데 우리가 푸념을 하고 있자는 게 아니고, 자, 그럼 우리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변신을 해야 되느냐,
네.
네.
그리고 변신을 하기 위해서는 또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네.
네.
그런 얘기들도 한번 해보고요.
네.
네.
우리 그 혜성 씨도, 공인중개사 자격증 언제 따셨죠?
예. 저 2년 전에 땄습니다.
2년 전에.
예.
네.
네.
그러면은
6년도에
6년.
2016년도
땄습니다.
네.
예.
따끈따끈하신데,
그 어렵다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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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고시의 그 수준이었습니다.
네.
아, 아,
네. 대단하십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2016년.
예.
네.
근데 이제 우리 젊은 친구들이 요즘 공인중개사 자격증들 많이 도전을 해요.
네.
근데 그 중에 뭐 거의 한 3분의 2는 장롱면허로 있고,
네.
네.
이제 3분의 1 정도만 활용을 하는데, 이 젊으시다 보니 동네 부동산에 취직하기보다는 강남권 이런 데 취직 많이 하잖아요.
네.
네.
예, 근데 그게 또 좀, 약간은 좀 약간 이렇게 영업에 좀, 잘, 처음에 이렇게 첫 발을
네.
아, 예.
잘못 디딜까봐 좀 걱정도 돼요.
예.
한번 실제적으로 취업을 하셨었죠? 강남권에 있는 부동산에 이제,
예. 예.
그때 어땠었는지.
스토리, 경험, 예, 경험 스토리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아, 제가 딱, 재작년 10월에 자격증을 딱 따고, 이제 들뜬 마음으로 이제, 아, 이제 나도 자격증을 가지고 이제 뭐든지 할 수
네. 네.
일을 해봐야겠다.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저희 동네는 이
네.
네.
강남이 아니기 때문에 강남에서 우리나라에서 제일 집값이 화려한 강남에서 이제 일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에
네. 비싸고 잘 나간다든. 네.
네.
어느 회사에 딱 면접을 보러 갔어요. 근데 면접을 갔는데 첫 마디가 거짓말 잘해요?
네.
어?
이거였어요.
어?
<laughs> 그래가지고
어,
아,
응,
너무 막 나가셨다.
예, 갑자기 첫 마디가 거짓말 잘하냐고 막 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어, 네.
그래가지고 뭐 거짓말이 꼭 필요한 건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컨셉이 너무 안 맞는 거 아니에요,
아,
예,
평상시하고?
네.
저는 이렇게 열심히 1년 동안 준비해가지고 자격증을 가지고 나름 프라이드를 가지고 갔는데 예, 첫 마디가 거짓말 잘하냐고 거짓말
네. 꿈에 부풀었는데. 네.
음,
잘하는 사람만이 살아남을 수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아, <gasps> 어머나.
음,
충격을 받았고 그리고 또 다른 곳에 면접을 보러 갔는데 2대1 면접이었어요.
네.
근데 2가 면접관 한 명이었고
어.
음,
저와 같은 응시생은 두 명이었어요.
이제 응시생이 2명. 네.
그래서 이제 면접을 보는데 한 명은 자격증이 없는
네.
일반인이고요.
응.
태권도 학과, 태권도 학과였고
오,
아,
저는 자격증이 있는 사람이었는데
네.
네.
갑자기 이 그 면접관이 둘 중에 딱 봤을 때, 아, 태권도면은 태권도가 일을 훨씬 잘하겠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어, 어머나.
그래가지고
어떤 기준일까요?
네.
그렇지.
저는 그쪽은 부동산 일을 하는 곳인데 부동산의 자격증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고 우리는
어, 신기하네. 네.
아,
그런 거 필요 없다.
아, 네.
뭐 체력이 좋고 강인해 보이면 되는 거다. 그런 건 자격
어허,
아,
지식은 필요 없다라는 식으로
어,
어떻게
네.
해서 예,
보면은 이 업계의 좀 단면적인, 예,
그렇죠.
네.
약간 좀 서글픈 얘기이기도 하는데,
예, 맞습니다.
네.
네.
예.
그 뭐,
예,
그래가지고,
주 업무가 어떤 것이길래 <laughs> 그 힘이 세야 될까요?
응, 예,
예. 그래서 제가 그렇게 두 번째 면접을 보고 세 번째 면접을 보러 갔을 때 제가 앞에서 면접 때 이런 얘기를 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쪽에서는 아, 우리는 그런 곳이 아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서 일을 하게 됐어요.
<laughs> 네. 네. 음, 네.
일을 하게 됐는데 거기서도 처음에는 이렇게 뭐 사진 찍는 것도 알려주고 뭐 손님 미팅하는 것도 알려주고 하다가 이제 그
음.
본격적으로, 예, 본격적으로 나왔어요?
어느 날부턴가 예, 예,
본색을 드러낸 거죠. 네.
자, 기대됩니다.
저희는 아, 이제 다른 부동산들이 이렇게 네이버 올린 거를 잘 봐라. 광고 올린 걸 보고서 그거를
아,
스틸해야 돼?
예, 다 스틸해야 돼요. 다 따라 올려야 돼요. 다 따라 올리고 다 따라 올리면은 이제 손님들한테 전화가 오죠.
아,
어.
네.
전화가 오면은 전화를 받아서 그 물건이 무조건 있는 척을 해야 돼요.
아, 어쨌든
네.
예,
반쪽은 조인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일, 아, 네.
예, 있는 척을 해야 되고 없어도 있는 척을 해야 되고 근데 저는 그런 게 되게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음,
그러니까 왜 내가 물건이 없는데 왜 있는 척 거짓말을 해야 되고
음, 아, 일을, 음,
음,
응,
그리고 직방이나 다방 이런 걸 물건을 이렇게 올려도
네.
음,
물건이 하다 보면은 집주인이 이 부동산 저 부동산 많이 내놓을 수 있으니까
그렇죠.
네.
물건이 실시간으로 계약이 된 거를 저는 모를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저도 전화를 해보고 이 물건이
예, 주인들이 계약됐다고 전화 주지 않아요,
음,
그렇죠.
절대.
A부터 Z까지 부동산을 다 내놓고서 A랑 계약을 했으면 나머지 부동산 모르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전화해서 물어봐가지고 물건이 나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인데
네네. 아, 네.
네.
이제 물건이 나갔다 하면 거기서부터 이제 사람들이 나뉘어요.
난리가 나요.
네.
물건이 나갔다고 하면은 그때부터 아, 어떤 사람은 그 물건이 나간 걸 확인한 다음에 손님한테 다시 전화를 하죠.
어, 네. 네.
아, 물건 있으니까 일단 오세요. 일단 오라고 하는 거예요.
아, 네.
그래갖고 딴 걸 보여주는구나.
예. 예를 들어 이 사람이 바로 왔어요.
오는 사이에 나갔다고 하는 거지.
그러면은 바로 나갔다고 하는 거고 이틀 뒤에 예약을 했어요.
네.
그러면은 하루 전에 나갔다.
아, 그렇죠.
주말에 예약을 했다? 그러면은 금요일에 나갔다.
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
만약에 그 상황에서 솔직하게 얘기했다.
네.
그러면은 누군가에게 뭐가 집어 던져요.
아, 아,
그냥. 예,
<laughs>
<gasps> 진짜?
미쳤냐고. 예, 그래서 저는 그런 얘기를 할 때마다 항상 화장실이든 바깥에서 나가서
네. 네.
조용히 몰래?
통화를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왜 자격증 힘들게 따가지고 일을 하는데 왜 내가 숙이고 들어가고 죄송하다부터 얘기를 시작해야 되는지.
아,
네, 거의 신데렐라급 직원이었네.
네.
예,
어,
눈물을 훔치면서.
네.
죄송하지 않은 것을 죄송하다고 해야 되는
네.
예, 예,
그 상황이 너무 이제 스트레스를 받으신 거죠?
근데 그게 이제 그렇게 비정석으로 일을 가리킬 수밖에 없는 게
네.
예.
네.
그만큼 치열해요. 시장이 좋지를 않고
그쵸.
아,
치열하고, 그렇다 보니 이제
예,
근데 그래도, 그럼에도
그런 것 같은데.
음.
불구하고 정말 장기적으로 보면 한
네,
네.
단계 한 단계 차곡차곡, 차근차근 이렇게 밟아 나가야지 그렇게 일을 배우시면 미래가 없어요.
네, 예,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우리 이제 그 혜성 씨하고는 전혀 성격이 안 어울리는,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던 와중에,
네. 코드가 안 맞죠? 네. 며칠 못 계셨죠? 거기에.
네,
네.
네.
한 2달 정도 힘들게 버티다가,
아우, 오래 버티셨네요, 그래도.
오래 버텼습니다.
예,
네.
진심을 얘기할 땐 화장실로 가야 되고.
아, 네.
예, 거기 가서 절대 사무실 내에서는 죄송하다, 물건이 나갔다, 이런 얘기는
네, 이제. 진심.
아,
금물이에요.
절대.
바로 쓰레기통에 날아간답니다.
네.
예, 밖에 나가서 솔직하게 얘기를
아,
야,
해야 된다는.
네.
네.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이게 우리 겪어보잖아요.
그렇구나. 세상에. 네.
사무실에 상담하러 오시면 매물이 없는데 보통 그 원하는 부동산을 네이버 검색이나 어디 사이트 검색 딱 들어가면 페이지가 4개가 나와요.
음,
네.
280개.
예,
그 280개가 다 그런 식으로 올리는 물건이에요.
네.
근데
네,
맞아요.
그런 거를 이제 우리 혜성 씨가 이제 겪어보니까 그 업계에 일을
예,
음,
어떻게 하는지 그만큼 힘들기 때문에 그렇기도 한데 그거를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하신 분들은 모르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처음에 저희 이제 혜성 씨가 사무실에 왔을 때 그렇게 하는 데가 있다고 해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네.
네,
그냥 이제 네이버에 올려서 그냥 뭐 나갔다 이렇게, 예, 안 나간 거를, 아, 나간 걸 안 나갔다고 하는 거는 있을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저도 못 들어본 얘기죠. 예. 음,
네,
네.
근데 그거를 거짓말을 안 했다고
네,
어, 네.
쓰레기통을 던지는 것까지는 상상을 못 했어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이제 다 그러는 줄 아셨던 것 같아요, 우리 혜성 씨는.
와. 네.
네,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네.
부동산은 정말 금액이 일단 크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사실만 말해도 할 말이 엄청 많은데요.
네. 네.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굳이 거짓말을 할 필요가 없는데 뭐하러 힘들게
네.
네, 예,
거짓말하면 뭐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여기는 절대 거짓말 할 필요가 없고
음,
예,
네.
거짓말 해서도 안 되고,
그쵸.
네.
예.
네, 돈이 크기 때문에 액수가 작아도 그렇지만, 네,
네. 그러니까 거의 미끼 물건으로 그렇게 많이
네.
절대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올리시더라고요.
예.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 자,
그러니까 전혀 다른.
음.
공인중개사들의 위상을 높이려면 일단 그런 얕은 이런 행위 자체를 근절을 해야 위상을
네.
네.
높이지.
맞습니다.
그렇게 힘들겠다. 지금 우리 국가공인 자격증에서 보면 아마 난이도가 10위권 안 정도 들어올 거예요.
음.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공부를 해서 이제 사명감을 갖고 일을 시작을 했는데 하다 보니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음.
예.
사실 이게 좀
네.
네.
굉장히
네,
네.
실망스럽잖아요.
네.
힘들게 자격증을 이렇게 땄는데 정작 회사에서 우대를 해주는 사람은 자격증 소지자가 아니라 거짓말 잘하는 사람.
스스로. 예. 아, 네.
예.
네. 무슨 회사일까요?
네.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매출이 제가 봐서는 매출이 저조하기 때문에 더 거짓말을 시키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직원이 많다고 해서 그게 매출이 많은 건 아닙니다.
절대
네,
예.
아니죠.
그렇죠. 그리고 음,
자, 그렇게 해가지고 거짓말로 어떻게 어떻게 해서 딴 거를 유인해 계약을 했는데,
네.
네,
그런들 그 관리가 제대로 되겠냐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근데 이제, 이게 그 관리하는 것도 사실은 그런 의뢰인들과의 끈끈한 또 유대감이잖아요.
음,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만약에 일만 하고 끝나고, 그리고 뭐 잔금 치르고 수수료 받고 사실은 원래 업무는 거기까지기는 해요.
음, 음, 네,
예.
그런데 그 다음에도 멀리 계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급해서 못 오시는 분들이나 몰라서 도움을 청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옆에서 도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벌써 우리가 이제 우리 이기는 부동산 투자의 책을 보고도 그냥 활자만인데도 우리가 말하는 느낌을, 그런 감정을 느끼면서 오시는데, 근데 하물며 말을 하는 데는 더 그렇잖아요.
네, 네, 예. 진심을 느낄 수 있었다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순진한 사람 같은 경우는 이제 방이 이제 집 나갔는데 안 나갔다고 말하면 혜성 씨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겠어요?
네.
아, 방금 집이 나갔는데요.
네.
아, 거짓말이 안 돼.
이렇게
다
예.
거짓말인데, 아, 뽀록이
뽀록나. <laughs>
네.
나죠.
네.
음,
네, 눈동자가
맞습니다.
아니, 저희가 실제 월전십에서 저희가 계약을 해도 계약서를 쓴다고 해서 계약이 완료된 게 아니지 않습니까?
흔들리고. 그렇죠.
네.
음,
심지어 요즘 같은 때는 만약에 전세가 안 나가면 잔금을 치러야 되는데 전세가 안 나갔어요. 잔금 전까지.
네.
그러면 그 매도인과 상대방 부동산 다 협상해서 이거에 그 조율을 해서 예, 이런 것들을 다 이제 끝까지 저희가 책임지고 또
네. 네.
네.
직접 나서서 이렇게 해드리다 보니까 굉장히 감동을 받으세요.
네.
네.
음,
혼자 끙끙 앓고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잔금 안 치르면 혹시 계약금을 뜯길까,
그렇죠.
네.
음,
뭐 계약이 잘못되는 거 아닐까 아주 많이 고민을 하셨는데 실질적으로 계약했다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진심을 다해서
음, 음,
네.
끝까지 이제 해드렸을 때 주변의 지인 소개나 뭐 본인들이 또 느끼셨을 때 얼마나 진성적으로 저희가
네.
음.
진심으로 해드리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고객이 자연적으로 확보가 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제가 봐서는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이렇게 하는 그 업체는 정말 너무
그러니까 저희,
네.
얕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너무 수명도 짧고.
그래서 예,
네.
네.
맞습니다.
가치가 그런 데서 틀리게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예.
네.
이제 나중에 시간이 쭉 흐르고 나서 보면
네.
네.
어디가 오래 갈 수 있는지가 이제 보일 것 같고,
네.
네.
네,
예.
그러면
우리,
맞습니다.
우리 혜성 씨는 이제 이 일을 하면서, 어, 가장 황당했던 일이라든지
네. 네.
네.
아니면 가장 보람 있었던 일이라든지 이런 게 혹시 기억 남는 게 있을까요?
네. 일단 가장 보람된 일이라면은 저는 경험은 많이 있진 않지만 그 예전에 계약했던 사람이
네.
예.
오랜만에 연락 와가지고
다시 의뢰할 때.
아, 소개를 시키거나, 네.
예, 다시 의뢰하거나 아 그때 너무 예, 잘 해주셔가지고 친구한테 이 실장님 통해서 하라고 얘기했다고
아,
그럴 때 진짜
잘
네.
뿌듯해요.
그 뿌듯하고 더 잘해주고 싶고 그런 생각이
아, 네. 음,
예.
들더라고요.
예.
네.
진심은 어디나 통해요, 정말.
네, 네.
네. 그리고 정작 계약을 하는 사람도 그런 사람도 더 잘해주고 싶고 또 그런 사람들이 또 있으면은 더욱더 보람을 더 많이 느끼게 되는
음, 네. 네.
네.
것 같아요.
저 황당했던 거는요.
황당했던 일은 이제 뭐 그 여기 계신 미녀 삼총사분들께서는 다 잘 아시겠지만
음,
예.
네, 갑작스럽게 이제 뭐 집주인이 금액이 갑자기 변경을 한다든지 계약하기로 했는데
음. 계약하기로 했는데, 아, 올려.
자, 열심히, 열심히 막 마무리 지어놨는데,
갑자기 예, 열심히 얘기하고 이 사람한테 뭐 신뢰와 이런 걸 다 쌓아놨는데
아,
어느 한쪽에서 말을 바꿀 때,
집주인이 예, 한마디 바꿔버리면은 이제 이 세입자는 세입 들어올 사람은 집주인한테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부동산한테 화살이 오니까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뭐 하고 있었냐
네.
그렇죠, 그렇죠.
너네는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면은 황당하죠.
아, 네.
저희가 다 수습을 하고 해야 되는데 이미 신뢰는 깨져버린 상태고.
네. 근데 그런 것도 다 경험이 되고 피가 되고 살이 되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런 경험들을 하면서 이제 노하우가 쌓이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맞아요.
왜냐면
예,
좋은 일도.
가끔 가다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네. 아주
예.
어떤 분들은 집을 올 수리를 했다고 그래요.
다양하죠. 아, 네.
그래서 우리가 올 수리라는
올수리.
우리 많이 당해요.
거는 그렇지.
아,
<laughs> 본인만의 올수리야.
올 수리는 우리가
예,
네.
그래도 도배장포는 기본이고
예,
예.
싱크대라든지 화장실 타일 뭐 이 정도 샤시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렇죠.
예,
네.
요게 올 수리에 속하는 우리가 보편 타당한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설명을 실컷 해놨는데 막상 가보니까 도배장판만 딸랑 해놨는데 올 수리를 했다고 하는 거예요.
네.
예.
올소리?
올,
<laughs> 네.
근데 하물며 엊그저께는 그 도배장판도 안 해놨는데 무엇을 수리했다는지 그래서
네. 아.
예정?
심지어는 그래서
<laughs>
예정이에요?
아니 이제 다른 부동산이어서 제가 이제 직접 가봤어요.
마음으로 수리했어.
그 나름대로 이제 잔뜩 기대를 갖고 갔는데 도대체가 단 한 군데도 수리한 게 없어요.
네. 네.
아, 그러면 올 수리했다는 게 아니라 올 수리해야 된다.
아, 올수리 예정.
아니 도대체가 아니 그럼 그거였던
올수리 필요! 막 이렇게.
<laughs> 필요가 빠졌네.
것을 이 부동산에서 잘못 들은 거 아니에요? 제가 그렇게 물어볼 정도예요.
네.
그러니까
아,
아,
또,
저도 한번 그랬던 게 작년도에 사당 우성 3단지를
네.
예,
네.
올수리했다 그래갖고 우리가 또 부랴부랴 뛰어갔지 않습니까?
네.
네.
확인해야 돼요, 항상.
네.
예,
그래서 주인분이 본인이 수리 다 하고 산다고
예.
어.
딱 들어갔는데 주인분이 사는 건 사실이었어요.
네.
자, 25년 전에 분양받은 보상대.
네. <laughs>
그때 올수리하고 들어가신 거야.
그래서
아, 네,
25년 전에.
저기 혹시 올수리를 필요로 하시는 집이에요?
맞아요. <laughs>
올수리 말씀하시니까 저도 하나 경험 있는데, 거기서 저도 사당 우성 아파트 옆에 있는 극동
아, 네. 네. 네.
예.
아파트였어요. 극동 아파트였는데, 그 부동산 다른 사장님 얘기해 주셨어요.
사장님이? 예.
올수리 했다고.
네. 네.
근데 가보니까 아무것도 안 돼 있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올수리라고 하지 않았냐 했더니
도대체 그 올수리는 어디서 나온 거예요?
네.
수리할 거를 올 모두 다 얘기를 해라.
어,
그러면은 고장난 부분을 수리해주겠다 라는 뜻으로 올 수리, 그러니까 고장난 부분만 그냥 수리해주는 말로 올수리를
어. 어머, 굉장히 어렵다. 네. 네.
이게 우리나라
하셨다고 해요.
또, 네.
민법이 성문법이 일본 거쳐와가지고 그러지
예,
네.
아니함이 아니할 수 없으므로
아, 네.
예,
이런 거랑 지금 똑같은
못 알아듣게, 못
예, 못
거예요.
알아듣게.
알아듣게.
그래서
네.
야.
이제 우리 혜성 씨가 그렇게 이제 해서 깜짝 놀래가지고 그러면 본인은 이제 임대인의 말을 빌어서 올 수리했답니다라고 정해놓잖아요.
음,
네,
네.
그럼 이 올 수리에 각자의 개념이 있어서 그렇게
네,
네.
상상하고 딱 갑니다.
네,
그러면은 안 돼 있잖아요.
네.
그럼 부동산 이제 우리 혜성 씨가 거짓말한 결과가 돼버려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뒤부터는 이 올수리를
미리, 미리 가셔야 돼요.
네, 네,
절대 믿지 말아라.
네.
왜냐하면 각자의 올수리가
예,
음, 네.
전혀 다르기 때문에 저희는 정말 상상치도 못하는 정말 아무것도 안 해놓고
네, 네,
네.
거기 색깔을 이렇게 실리콘 한 줄 쫙 쏜 거 그 옷을 했다고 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네. 아니, 그리고 요즘 이렇게 젊은 그 공인중개사 분들이 워낙 스마트 하시다 보니까 미리 현장 방문해서 이렇게 영상을 다 찍어서 광고에 올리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러다 보니까 그런 좀 사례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전에 먼저 방문을 해서,
네, 맞습니다.
네.
예,
예, 정말 올수리인지 아닌지, 집이 어떤지 미리 임장 활동 하시는 게 참 중요할 것
네, 네, 네.
맞습니다.
같아요.
눈으로 보기 전까지는 믿으면 안 될 것 같다는
네, 네, 네.
자, 우리 윤윤제로님, 샤시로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비메이커 수리는 쳐주지 않더라고. 맞아요.
네.
우리 그 대기업 창호들 얼마나 좋아요.
네. 음,
그러니까 손잡이 자체가, 자, 손잡이 하나가 보통 손잡이 하나에도 10만 원씩 차이가 나요.
네.
이게 그 손잡이도 아무것도
네.
아, 네.
아닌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이게 비메이커하고는 품질 차이가 좀 많이 있죠.
근데, 네. 우리 임차하는 집을 샤시 수리가 사실은 샤시 값이 굉장히 비싸거든요. 그러니까
그럼요.
네,
대부분 임대인들이 올 수리하는 품목에는 샤시가 그렇게 포함되지는 않는데 한 6억대 이상이거나 7, 8억대 이상 이 정도 전세가 되면 올 수리 했다고 하면 가끔 샤시까지 정말로 다
예, 예,
그렇죠.
하신 경우가 있는데 2, 3억대 전세는
예,
네.
샤시까지 하시는 경우는 거의 드문 것 같아요.
네, 이제
예.
네.
아유, 네.
페인트 정도.
우리
예, 샤시에다
예.
앵천님 서울 오셨나 보네요.
페인트를 칠하죠. 네.
네, 어떻게 지금, 네네, 리모델링 잘 하시고 계신가요?
오랜만이에요. 네.
우리 앵천님이
네. 네.
네.
작년인가요? 올 초? 네, 올 초에 오실
그렇죠.
옳죠.
때
네.
네.
이 핸드크림 사다 주신 걸 너무 잘 써가지고 쓸
아,
네.
때마다 우리 천님을 생각을 했어요.
네, 그렇죠.
아, 네.
너무 향도 은은하고
<laughs>
네.
너무 배려 깊게 막 별거를 다 사오셨잖아요.
네.
이거 얼굴 실면도까지.
아주 꼼꼼하게 요것저것 다 챙겨오셨죠.
그렇죠.
<laughs>
네, 아, 예, 예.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마 서울 그 리모델링 차 오신 것
네.
네, 오신 김에 한번
같은데, 네. 꽃이 폈어요.
네.
들려주세요. 네.
임차님 오셨을 때 겨울이었는데 지금 꽃이 폈어요.
네.
네.
네. 자, 우리 혜성 씨 생각하기에는, 자, 앞으로 대한민국 공인중개사들 어떻게 해야 위상이 좀, 드높여지고,
네. 네.
네.
매출도 쑥쑥 오르고.
수익 창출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네. 예.
네.
좀 어떻게 해야 돼야, 네,
해봤더니.
해봤더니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처럼 계속 자리에 있으면서 그냥 가만히 앉아 있으면서 제 주변에 이렇게 보면은 저는 그래도 나름 많이 돌아다니는 편인데 항상 사무실에 있으면서
그렇죠.
네.
손님들 오면은 뭐 금액 낮은 거 찾으면은 뭐 본처에 또 안 하고
네.
본체 만체.
예, 본체 만채 하는 예전에 제가 여자친구하고 원룸을 구해주러 다닐 때 분당에 있는 부동산들 한 30군데 이상을 다녀봤어요.
아, 네. 네.
근데 갈 때마다 이제 뭐 원룸 전세니까 뭐 1억 이하로 찾았죠.
네.
찾았는데 뭐 빌딩이나 상가 주변에 있는 데는 그냥 쳐다도 안 보고 가세요.
음, 아, 아.
저기 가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심지어 어떤 분은 말 떨어지기도 전에 원룸 전세 이런, 있어요까지 가지 않습니다.
예. 예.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나와요.
아, 예.
없어요.
네, 없어요.
네.
네. <laughs> 음,
이렇게 그 손님을, 그러니까 저는 일을 하다가 경험을 한 게 이 손님이 지금은 이 금액대를 찾고 있지만 이 손님으로 인해서 또 다른 어떤 손님이 또 올 수도 있고 이
네.
그럼요.
맞아요.
사람이 지금 뭐 2억대, 3억대 찾는다고 해가지고 이 사람을 그 정도 수준으로 보고 돈으로 이 사람을 판단을 한다면은 아주 아니란 생각이
네. 네. 그러니까, 네. 저희
그렇죠.
들거든요.
생각에는 정말 옷깃만 스쳐도 그
예. 예.
그렇죠.
인연이 굉장히 깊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만나진 인연도 소중하게 생각을 해서 친절하게 우리 친절한 혜성 씨처럼 친절하게 중개를 해줬을 때 정말 그 손님이 어떻게 돼서 나한테 또 어떤 도움이 되실지 또 어떤 인연이 될지 알 수 없는 건데 그렇게 인연을 좀 소중하게 여겼으면 좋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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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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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래 공인중개사의 직업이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직업이잖아요.
네. 네. 예.
그렇죠.
예, 사람을 좀 귀히 여길 줄 아셔야 되는데, 네.
네. 이게 어떤 직업이든, 어떤 품목이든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열심히, 성심을 다해서 하면 되는데, 보통은, 지레 짐작하고
음, 네,
예.
자기가 이제 원하는 것만, 그러니까
네,
예.
무엇이든 그냥 그 사람을 위해서, 찾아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음,
예.
그 사람 입장에서 일을 하면 되는데, 내 입장에서 하나의 수익 창출로만 생각을
네.
예.
하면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아, 금액이 적으면 수수료가 적으니까
네.
그렇죠.
내가
네.
예.
괜히 뭐 해줄 필요 없다 이런 생각을 미리
예, 그러니까.
네.
이제 오는 사람이 그것을 원하니까
판단하시는 거죠.
네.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 되거든요.
네, 네,
없으면 옆집에라도 물어보고 이렇게 하면
네. 맞습니다.
음,
되는데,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500에 <laughs> 월세를 살아봤기 때문에,
네.
네,
예, 지금은 그 밑으로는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그럴 때를 생각해서 거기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주는 거거든요.
없죠. 네. 네.
만약에 500이 월세를 안 살았으면, 저도 혹시 그냥 그러지 않았을까 싶은
네.
아니 근데 우리 제갈량님의 특징 뭔지 알아요?
생각도 듭니다.
이게 우리 제갈님 사무실 있는데 하고 이제 저희 사무실이 재건축 지역이다 보니 많이 열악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단독 반지층이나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정말 열악하세요.
네.
그럼 그분들이 피치 못할 사정에 이사를 다니시는데 돈이 없잖아요.
음.
네.
그럼 이제 막 300에 뭐 이렇게 오시는 분들 있는데 물건이 없어요, 사실은.
음.
네.
근데 오히려 그분들은 당당하게 얘기하고 제갈량님만 이제 이걸 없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너무 이제
없어요. 맞아요. 어.
네.
어.
이게 막 안타까운 거야, 없는 사실이.
네.
네.
그래갖고 아우 이걸 어떻게 만들 수밖에 이걸 집을 질
찾아주고 싶어서.
어떻게 만들어?
수도 없고 이제 <laughs> 이걸 어떻게 그렇게 주라고 한번 해볼까?
<laughs>
이제 막 집을 막 어떻게든지 만들어주고 싶은.
네.
예, 정말 근데 최근 한 몇 년
네.
네.
동안 1억짜리 전세 거의 중개해 본 적이 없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만큼 뭐 불과 우리 방배동, 비단 방배동뿐만 아니라 길 건너 사당동이나 낙성대 이런 데도 거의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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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참 이 1억이라는 돈이 불과, 그러니까 돈의 가치가 그만큼 부동산 가격이 많이 뛰다 보니까 돈의 가치가 너무 많이 하락한 그런
네.
네. 근데 우리 이제, <clears throat> 친절한 혜성 씨께서는
상황인 것 같아요.
네.
네.
1억 미만짜리 많이 해주셨습니다.
어머나,
네.
8천짜리도 해줬죠.
어디서 찾으셨어요?
네. 다 찾아보면
열심히, 예, 다
대단하시다.
있습니다.
찾기도 힘든데 그만큼
찾아보고,
네.
열심히 뛰었다는 거죠.
네.
와.
이렇게, 네.
그렇다고 뭐 금액이 작다고 한 번 보고 계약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엄청 보여드려야
예. 더 많이
예.
되죠? 네.
보시거든.
금액이 작다고 해서 계약이 쉬운 게 절대 아니더라고요.
네. 그걸
맞아요.
더 어렵죠.
깨달으셨군요.
네.
예.
네.
근데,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분들이 타성에 젖어서 금액이
네.
네.
작은 건 안 하는 거야.
네. 근데 그런 게 소비자들한테는 다 보이거든요.
네.
그렇죠.
아,
다 보이고 하니까, 그리고 뭐, 대충대충 넘어가시는 분들, 뭐, 계약을
네.
네.
하거나 설명을 해줄 때, 그냥 뭐, 관리비를 예를 들어서, 뭐, 관리비 얼마나 하면, 뭐 2만 원에서 5만 원 하겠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음. 아,
하겠지.
예.
아,
알겠지.
그리고,
제가,
넘으면 내가
할걸?
예,
내주겠지. 뭐 이런 거야.
네네.
네,
그러니까 우리 혜성 씨가 그 1억 미만의 전세를 많이 한 까닭을 제가 잠깐 생각을 해보니까 1억 미만의 그 전세를 보러 오셔서 하나만 보고 계약을 하시는 게 아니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쵸.
이러면 여러 분을 많이 보여드렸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면서 본의 아니게 물건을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그쵸, 예.
그러다 보니까 설령 그분이 계약을 안 하시더라도 다음 손님이 왔을 때 내가 이미 다 본
네,
당연히 도움이 되죠.
물건이 있잖아요.
네.
네,
이게 벌써 쌓여 있는 거잖아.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또 중개를 하다 보니까 계약률이 또 높았던 것 같아요.
예, 네. 네, 이게 그 손님이랑 계약을 하지 않더라도 이게 다 공부가 되고 다 의미 있는 경험이더라고요.
아, 그러니까요. 네. 다 쌓여요. 네, 맞습니다.
예.
음, 네.
자, 우리 안상구리님, 저도 동네 부동산에서 뭐 좀 물어보려고 가려니, 자, 세무서로 가라고 했답니다. 그래서 그 옆집에 와서 똑같은 내용 물어보셨나봐요.
아, 네. 또 세무서로 가라고 했겠죠.
그랬더니 그런 경우는, 아니, 본인이 그 옆집은 또 제대로 된 부동산이었어요. 자, 본인이
음,
어,
전문이라고 하면서 너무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셔갖고, 예, 다음에라도 그 집으로 꼭 가고 싶다고.
네. 아,
아,
뭐, 인지상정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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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요즘에 이제 부동산들이
네. 음.